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모션데스크 스마트 전기 고급 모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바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스탠딩 데스크야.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내 몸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어. 조립도 간편하고 스무스하게 작동해서 소리도 점잖아. 이젠 책상에 앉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서서 일할 수 있으니 정말 좋더라고. 물론 바퀴를 부착하면 최저 높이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완벽한 테이블을 찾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만족스럽다. 강추하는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DL-MOUNT 전동 높이 조절 책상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은 깔끔하고 기능성도 뛰어나는데 컴퓨터 작업할 때 정말 편리해. 손쉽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앉아서도 서서도 작업 가능하니 허리에도 좋더라고. 근데 길이 팔십 모델은 수동이라 취소했어. 환불도 어려웠던 경험이 있지만 이 책상은 진짜 장점이 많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최근에 높이 조절 책상 모션 전기 스탠드업 컴퓨터 테이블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책상은 듀얼 모터 시스템 덕분에 높낮이가 아주 부드럽고 메모리 기능까지 있어서 원하는 높이를 쉽게 저장할 수 있어. 퀄리티가 정말 좋고 마감도 훌륭해서 사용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져. 조립은 좀 힘들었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모든 게 용서돼. 게다가 자석으로 여러가지 부속품도 붙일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. 이걸로 집에서도 사무실처럼 편하게 일할 수 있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